Hello, 大家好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진준입니다. 오늘 또 제가 혼자네요. 지난번에 촬영을 하면서 다음엔 성쌤이랑 꼭 같이 올게요 라고 했는데 오늘 제가 또 혼자 왔네요. 다른 게 아니고 성쌤께서 집안에 조금 사정이 있어가지고 여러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다음 영상은 꼭 같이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안 보이니까 괜히 별거 아닌데 보고 싶죠? <laughs> 이런 거 보고 싶어요 라고 댓글에 달아주시면 성쌤 또 이거 보고 되게 좋아한다? 네, 금방 또 힘을 찾아서 다시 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 밑에다가 성쌤 보고 싶어요 라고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하셨나요? 좋아요 부탁드려요. 자, 오늘 제가 또 준비한 내용은 뭐냐면 평소에 우리가 굉장히 많이 쓰는데 입버릇처럼 하는 말인데 막상 이걸 중국어로 하려면 생각이 잘 안 나는 거예요. 생각이 나더라도 중국 사람이 하는 것처럼 생각나는 게 아니라 내가 자꾸 한국말로 이걸 먼저 생각해 놓고 그걸 바꾸는 말로 중국어를 하게 되는 거예요. 예를 든다면 우리 이런 거 있죠. 아, 지금 바쁘니까 먼저 일 봐. 나 괜찮으니까 먼저 일 봐. 먼저 일해. 이런 말 할 때 여러분들이 딱 생각나는 단어거나 그 문장은 항상 이거예요. 你先工作吧.你先做吧. 이런 것들이 생각나요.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안 해요. 어떻게 표현하냐? 你先忙吧. 이렇게 표현해요. 여러분, 忙이라는 단어가 우리 먼저 한국 사람들은 외국어로서 중국어를 배울 때 어떻게 배우죠? 바쁘다라는 단어로 배우잖아요. 그리고 거기에서 그냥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근데 이 忙이라는 단어가 술어로 쓰면서 你忙什么呢? 이런 말도 굉장히 많이 해요. 너 뭐 때문에 이렇게 바쁜 거야? 你因为什么忙이 아니라 你忙什么呢? 할 수 있기 때문에 네가 바쁜 일이 있으면 그 바쁜 일부터 해결해야 하기 때문에 먼저 일 보세요 라는 얘기는 你先忙吧.你先忙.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지 가장 정확한 먼저 일 봐 이게 맞는 거예요. 두 번째 걸로 갈게요. 이런 상황일 때 있습니다. 누군가가 분명히 나한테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 뭔가 나한테 부탁할 게 있는 것 같은데 되게 우물쭈물하면서 주제로 못 들어가고 빙빙 겉도는 느낌. 그럼 우리 이럴 때 이렇게 말하잖아. 야, 할 말 있으면 해. 할 말 있으면 얘기해. 할 말 있으면 해봐.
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.
뭘 그렇게 우물쭈물하는 거야? 이런 느낌으로 쓸 때. 그러면 또 우리가 어떻게 먼저 생각납니까? 할 말, 想说的话, 말해봐, 说吧.你有想说的话就说吧. <laughs> 너무 비효율적이죠. 길잖아요. 이럴 때 보통 또 어떻게 매끄럽게 표현하냐? 有话直说,有话直说,有话 할 말이 있거든. 直说 직진하세요. 직접 언급하세요. 바로 뱉어보세요. 괜찮습니다. 그래서 주어까지 넣는다면 你有话直说,有话直说. 빙빙 돌리지 말고 우물쭈물하지 말고 꺼내봐, 뱉어봐 라는 얘기입니다. 몰랐죠? 구독, 구독, 구독. <laughs> 자, 세 번째.
자, 이런 말 할 때 있습니다. 나 오늘 작정했어. 나 오늘 안 취하면 안 들어갈 거야. 나 오늘 작정했어. 나 오늘 미친 듯이 놀 거야. 나 오늘 실컷 놀 거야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생각하고자 하는 건 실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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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겠어. 사실 여러분들이 아는 단어를 가지고 이 문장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? 술어, 거,够 하면 돼요. 예를 들어서 我今天玩得很多. 나 오늘 놀 거야. 놀 건데 많이 놀 거야. 이렇게 표현하는 게 아니라 我今天玩个够.我今天要玩个够. 이러면 나는 진짜 충분할 때까지, 진짜 내가 만족할 때까지, 내가 진짜 뭔가 더 이상 못할 때까지 할 거야. 술어, 그,够. 나 오늘 진짜 미칠 때까지 마실 거야. 나 오늘 진짜 정말 해가 뜰 때까지 마실 거야. 我今天要喝个够.喝个够. 나 오늘 진짜 쇼핑 미친 듯이 할 거야. 나 진짜 말리지 마. 나 지름신 왔어. 我今天要买个够. 동사 술어 个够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알겠죠? 상당히 쉽다라는 거. 자, 네 번째 거 갑니다. 뭔가 딱 봤는데 아, 어디서 본 거 같아. 뭔가 딱 들었는데 아, 이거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. 그럼 어떻게 또 생각하죠? 이렇게 말해요. 아, 这个好像在哪里听过.这个好像在哪里见过. 맞아요. 틀린 문장 절대 아니에요. 진짜 교과서 같아요. 근데 우리가 틀린 건 아니지만 조금 더 효율적으로, 더 줄여서, 더 직설적으로 의미 전달하기 위해서는 이런 단어를 쓰죠. 听起来耳熟,看起来眼熟 이렇게. 耳熟라는 것은 귀에 익다, 眼熟라는 건 눈에 익다. 그러니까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. 이거랑 어디서 본 것 같아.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. 이런 표현. 听起来耳熟,看起来眼熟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신체 부위 耳 또는 眼에다가 익숙하다라는 熟를 넣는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点赞,订阅. 자, 그 다음 누군가가 괜히 내 걱정을 할 때, 예를 들어서 너 괜찮아? 진짜 진심으로 걱정할 수도 있고 나를 뭔가 약 올리고 싶어서 걱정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괜찮아? 이렇게 <laughs> 말할 때 있잖아요. 그럼 내가 당연히 이렇게 말하겠죠. 我非常好. 좋아요. 나쁘지 않아요. 근데 느낌이 안 살아요. 나 좋아 이것보다는 좋거든, 걱정 안 해도 되거든 이런 표현으로 강조하고 싶다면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. 我好得很.我好得很. 좋아. 좋기만 하고만 뭘. 걱정하지 마. 실제로 걱정해 줄 때도 没关系,我好得很 이렇게 말하면 되고, 누군가가 뭔가 이렇게 꼽을 주려고 할 때 我好得很 이라고 얘기해도 되는 겁니다.
자, 그 다음 거 하겠습니다. 마지막 여섯 번째. 뭔가 굉장히 대단해 보인 것처럼 막 얘기해요. 에이, 그거 별거 아니야. 에이, 이거 별거 아니야. 대단하다고 생각하지 마. 두려워하지 마. 별거 아니거든. 그러면 또 우리가 뭐가 생각날까요? 이건 这个 아무것도 아니야. 不是 그 무엇 什么这个不是什么这个不是什么 또는 이거 대단하지 않아. 这个不了不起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算이라는 글자만 기억하면 됩니다. 어떻게? 这个不算什么 이건 그 어떤 것이 되는 셈이 아니야. 즉 별거 아니야. 这不算什么 그거 별거 아니야. 那不算什么不算什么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정말 친한 친구거나 아니면 내가 편하게 대해도 되는 사람한테만 쓰세요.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. 这算个屁呀. 那算个屁呀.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. 이 屁가 원래는 방귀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그게 무슨 방구냐? 이게 거짓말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. 한국어에서는 뭐 말이야 방구야 이렇게 하잖아요. 그 뜻이 아니고요. 那算个屁呀.这算个屁呀 하게 된다면 그게 뭐 별거라고. 아무것도 아니구만. 대수롭지 않구만. 별거 아니구만. 뭔데? 이런 느낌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평소에 쓰는 말인데 한 단어 한 단어 한 단어가 아닌 덩어리째로 기억했다가 상황별로 쓸 수 있는 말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 가운데서 우리가 오늘 6개를 알려드려봤고요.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더 좋다라는 걸 알려드려봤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겠고요. 다음에는 진짜로 성쌤이랑 같이 올 테니까 기다려주세요. 댓글에다가 성쌤 빨리 나와주세요. 보고 싶어요 라고 한 번만 부탁드리면 성쌤 기분이 되게 좋을 거라는 거. <laughs> 자, 바이바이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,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.